의심되는 사람이 있다. 관등 성명도 못 되고, 그래서 경찰 사칭이 의심돼서 빨리 이 장소로 나와서 현장 확인을 부탁합니다. 한번 해보자. 여러분, 신원조회를 빨리 그냥 하면 되지 누구랑 저렇게 연락을 합니다. 예. 신원조회를 빨리 하면 되는데 경찰분이 저렇게 누구랑 자꾸 연락을 합니다. 일단 그러면 이분 그거부터 좀 해주세요. 신원조회부터.
이거를 신원조회를 저희가 지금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선생님이 기동단에 있는
아니, 이름만 물어보세요.
아니, 그러니까 조치를 제가 해야 되는 게 아니라 경찰분들이 해주시는 거 맞잖아요.
이름하고 관등성명 물어보세요.
지금 경찰관을 사칭하는 거라고 판단되지 않습니다. 관련해서
저분을 사칭한 것 같다. 경찰 사칭으로 제가 의심이 돼가지고 신고를 해서 지금 파출소 직원들이 왔는데, 아니 그러면 고소를 해라, 민원을 제기하라 이러는 거예요. 그러면 이 말은 다르게 얘기하면 뭐냐? 그럼 우리 앞으로 경찰복 사칭 그냥 하면서 다녀도 그 현장에서 즉각적인 제지를 할 수 없다는 얘기거든요. 말이 안 되잖아요. 아니, 저 사람이 범인인지 아닌지 어떻게 아시고 지금 옹호를 하시는 거예요, 112에서. 네, 지금 출동이 이렇게 늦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있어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있어요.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경찰관님, 대답을 해달라고, 대답을. 예? 대답을 해주세요. 눈 피하지 말고. 경찰 맞아요? 예? 경찰 맞아요?
네. 자, 이렇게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 정도로 되면 뭐 신분증 내라. 당신 누구냐? 자, 이렇게 되면 신분증 꺼내놓고 뭐 보세요 라고 하면 될 텐데 신분증을 못 꺼내요. 선글라스도 안 벗어요. 신분증 내면 그 신분증에 사진 있죠. 그 사진과 실제 인물이 다를 수가 있다라는 의심이 가는 장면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다른 경찰들이 에워쌉니다. 에워싸서 그 사람을 또 보호해요. 아, 경찰 맞다니까요? 이러면서 보호해요. 아니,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말을 하는데 왜 본인은 말을 안 합니까? 이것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경찰청에 전화를 했는데 김민성이라는 사람이 지금 자리에 앉아 있답니다.
네, 경찰분들 제가 말씀드릴게요. 지금 강원 경찰청 쪽에 전화를 했는데 김민성이라는 사람 앉아있다고 합니다. 그럼 저 사람은 누구예요 도대체?
네. 자, 이렇게 이제 만기토 TV 등 옆에 있던 시민들이 뭐라고 하냐? 아니, 강원경찰청에 전화해봤더니 지금 그 자리에 앉아있다는데 그건 누구예요? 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명을 하지 않고 있어요.